밤 열한 시입니다. 침대 위에서 부동산 기사를 넘기다가 손이 멈춥니다. 다시 그 숫자입니다. 오월 구일. 이 숫자는 집값 예언이 아닙니다. 이 숫자는 사람들이 무엇을 믿고 있는지를 조용히 시험하는 날짜입니다. 여러분은 아마 이렇게 생각하고 계실 겁니다. 설마 또 연장해 주겠지. 설마 집값이 여기서 더 빠지겠어? 그런데 여러분, 지금 여러분이 느끼는 그 불안은 여러분이 무능해서가 아닙니다. 판이 바뀐 겁니다. 오늘 이 영상은 똑똑해 보이려는 영상이 아닙니다. 지금 이 판의 설계자들이 왜 오월 구일이라는 날짜를 못 박았는지, 그리고 왜 이번엔 연장이라는 단어가 사라졌는지 그 숨겨진 뼈대를 읽어드리겠습니다. 이 영상을 다 보시고 나면 오늘 밤 당장 무엇부터 정리해야 할지 리스트가 나올 겁니다. 시작합니다. 부동산 시장에는 오래된 기억이 하나 있습니다. 마지막이라고 해놓고 결국은 연장했다는 기억입니다. 그래서 사람들은 기다리는 쪽을 선택해왔습니다. 버티면 언젠가 풀릴 거라는 믿음. 그 믿음은 정책이 아니라 경험에서 나왔습니다. 중개사무소에서 늘 들리던 말이 있었죠. 정부도 거래 얼어붙는 건 무서워해요. 그 말이 틀렸다고 단정하긴 어렵습니다. 문제는 그 말이 너무 오래 맞아왔다는 점입니다. 하지만 이번엔 분위기가 다릅니다. 정부가 말하는 오월 구일은 단순한 세금 납부 기한이 아닙니다. 이건 심리적 마지노선입니다. 이천이십육 년 이월 현재 시장에는 삼 개월에서 육 개월 조건부 유예라는 당근이 던져졌습니다. 하지만 이 당근의 실체는 무엇일까요? 정리할 시간을 줄 테니 제발 나가라는 최후 통첩입니다. 왜 이번엔 다를까요? 대통령이 에스엔에스를 통해 다주택자 눈물보다 청년의 피눈물 같은 프레임을 던지면서 분위기를 완전히 바꿔버렸기 때문입니다. 이건 정치적 선언을 넘어 정책이 되돌아갈 수 있다는 기대를 스스로 차단하는 방식입니다. 이 문장은 법은 아닙니다. 하지만 법보다 빠릅니다. 사람들은 정책 문서를 읽기 전에 그 문장의 온도를 먼저 느낍니다. 누군가는 통쾌함을 느끼고, 누군가는 모욕감을 느끼고, 누군가는 괜히 불안해집니다. 이 판에서 중요한 건 규제의 강도가 아니라 규제가 누구 편처럼 보이느냐입니다. 지금 다주택자들이 기다리는 규제 완화는 이 판의 설계부에 존재하지 않는다고 느껴질 겁니다. 많은 분이 세금만 보시는데 진짜 무서운 건 은행입니다. 실제로 먼저 바뀐 건 사람이 아니라 돈의 모양입니다. 은행 창구에서 듣는 말이 달라졌습니다. 이 가격대는 대출이 여기까지예요. 먼저 위험가중치 이십 퍼센트 상향. 이게 무슨 뜻일까요? 은행이 주담대를 내줄 때 과거보다 더 많은 자본금을 쌓아야 한다는 뜻입니다. 은행 입장에서 주담대는 이제 수익성이 낮은 대출이 됩니다. 비싼 집일수록 빌릴 수 있는 돈은 더 줄어듭니다. 이건 처벌이라기보다는 점프를 막는 규칙에 가깝습니다. 그리고 고액 대출에 대해 주신보 출연요율을 차등 적용하는 방향. 한마디로 비싼 집을 담보로 대출받은 사람에겐 이자를 더 받거나 한도를 깎겠다는 신호입니다.
정부가 팔라고 압박하기 전에 은행이 이미 대출 만기를 조이고 금리를 올리며 등을 밀고 있는 겁니다. 그리고 아무 일도 안 일어나는 시간이 시작됩니다. 매물은 있습니다. 가격도 있습니다. 그런데 거래가 없습니다. 집을 사려면 허가가 필요하고 실거주 조건이 붙고 생각할 게 많아집니다. 이때 시장은 움직이지 않습니다. 대신 속삭이기 시작합니다. 이거 뭔가 터지기 직전 아니야? 거래가 멈출 때 숫자보다 먼저 커지는 건 소문입니다. 자, 이제 실전입니다. 지금 당장 본인의 포트폴리오를 꺼내보십시오. 먼저 강남 삼 구와 용산처럼 허가와 실거주 조건이 강한 구간을 들여다보죠. 여긴 막판에 던지려고 해도 살 사람이 잘 안 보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서 핵심은 매도냐 보유냐가 아니라 현금 흐름이 버티느냐입니다. 그 다음은 비규제 지역 다주택자입니다. 여긴 심리가 아니라 세금 구조가 마음을 더 흔듭니다. 유예가 끝난 뒤에 무엇이 커지느냐? 가격보다 세금 부담이 먼저 체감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은 수익률이 아니라 생존의 영역으로 들어갑니다. 이제 일주택자와 소액 투자자입니다. 현금이 많은 사람은 조용히 숨을 고릅니다. 대출로 사다리를 타던 사람은 사다리 길이가 짧아졌다는 걸 느낍니다. 이 판에서 중요한 건 얼마에 파느냐가 아니라 누구에게 팔 수 있느냐가 될 때가 많습니다. 결론을 내리겠습니다. 이번 부동산 규제는 단순한 세금 인상이 아닙니다. 거래가 묶이고 대출이 조이고 심리가 흔들리는 세 축이 동시에 작동하는 판입니다. 오월 구일 이후의 시장은 지금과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. 매수 심리가 사라진 시장에서 나홀로 버티기를 선택하는 건 전략이 아니라 도박이 될 수도 있습니다. 오늘 말한 숫자와 구조는 공포를 주려는 게 아니라 내 위치를 확인하기 위한 표지판입니다. 이 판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. 다만 사람들이 서 있는 위치는 조금씩 드러나고 있습니다. 이 채널은 정답을 알려드리려는 채널이 아닙니다. 다만 이 판이 어디로 흘러가는지, 그리고 무엇이 퇴로를 좁히는지 그것만은 분명히 보여드리겠습니다. 판단은 여러분의 몫입니다. 그리고 시간은 생각보다 빨리 지나갑니다.